안녕하세요. 가상성형 스캐닝은 처음이시죠? 이 안내사항을 따라주시면 스캐닝 데이터가 더 잘 나올 수 있습니다. 차근차근 진행할 테니 따라와 주세요. 첫째, 조심히 올라가서 편안하게 자리 잡기. 기계의 의자는 생각보다 높은 편이에요. 급하게 의자 위로 올라가면 다칠 위험이 있으니 조심해서 올라가 편한 자세로 앉아주세요. 둘째, 넘어온 머리카락 다시 한번 확인하기. 움직이시는 동안 어깨 앞으로 넘어온 머리카락은 없나요? 원활한 스캐닝을 위해 한 번 더 뒤로 넘겨주세요. 셋째, 스캐닝 중에는 부동 자세. 스캐닝 중 움직임이 적어야 가장 선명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어요. 정확한 결과물을 위해 1분간 부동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눈을 뜬 채로 촬영하시는 경우라면 5번 이내로는 눈을 감으셔도 됩니다. 넷째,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기계가 움직임을 멈췄다 해도 스캐닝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서둘러 움직이시지 마시고 직원의 안내가 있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다섯째, 사용하신 머리띠를 반납해 주세요. 앞쪽에 있는 수거함에 사용하신 머리띠를 반납해 주세요. 다음 고객님을 위한 소독과 재배치가 필요합니다. 사용하신 머리띠 잊지 말고 반납 부탁드려요. 이렇게 스캐닝 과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전방에 있는 문을 이용하면 대기 공간으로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데이터가 변환되는 시간 동안 여러 컨텐츠들을 즐기며 즐거운 시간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